좌골 결절을 먼저 찾죠. 꼬리뼈 미골 찾고 천골이 만나는 부분 경계면에서 일직선으로 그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바로 천결절 인대. 그 다음에 천극인대는 어떻게 될까요? 좌골결절 찾았죠. 5에서 6cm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이쪽 라인, 미골하고 천골의 하면에 붙어있는 이 라인으로 딱 찝으시면 돼요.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게 단순히 골반 아프고 천골 아프고 요추 쪽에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 그것과 연결된 앞쪽의 장기들, 방광, 자궁, 직장에 관련된 부분의 기능하고도 연결해서 같이 해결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천극인대, 천결절인대, 천골에 붙어있는 인대들, 골반하고 같이 연결돼서 붙어있는 인대들, 지난 시간에 천결절 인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천극인대와 천결절 인대를 같이 설명하면서 이 인대들이 골반과 천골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기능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천극인대는 좌골극 위쪽이죠. 좌골 결절보다 위쪽에서 미골근과 천골에 연결되는 부분으로 가서 붙습니다. 그런데 천결절 인대는 후면에 가서 붙지만 천극인대는 천골의 전면에 가서 붙는 거예요. 붙는 위치는 비슷하지만 앞과 뒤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천결절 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후면에 가서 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보이는 얘가 천극인대, 천결절 인대와 천극인대가 이렇게 천골에 가서 이렇게 붙죠. 그래서 천결절 인대는 좌골에서부터 미골하고 천골이 만나는 하단 부위 후면에 가서 붙고, 천극인대는 이 인대가 천골의 앞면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비슷한 위치에 붙어 있지만 하는 역할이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게 돼요. 어떤 움직임에서? 천골의 움직임에서. 그래서 다른 그림으로 한번 보면 천골하고 장골의 후면이죠. 장골 결절에서부터 햄스트링과 이어져서 천골에 가서 이어지는 이 인대가 천결절 인대. 그래서 올라가서 천장 인대로 흡수돼서 그 경로로 이렇게 들어가서 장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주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극인대는 여기가 보이는 지금 좌골극이라는 곳에서 천골의 전면으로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두 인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의 움직임을 좀 이해하려면 우리는 부정렬 증후군 시간에 배웠죠. 천골의 움직임, nutation과 counter nutation에 관련돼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nutation은 어떤 거라고 설명드릴 수 있냐면, 천골이 전방을 향해서 숙여지는 동작을 하는 걸 우리는 nuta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천골 베이스는 앞쪽으로, 미골, 그리고 천골의 하면은 상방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는, 전방으로 회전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nutation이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counter nutation이 있겠죠. Counter nutation은 그 nutation에 반대되는 천골이 뒤로 후방으로 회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우리가 counter nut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nutation과 counter nutation이 될 때 장골하고 천골하고 커플 움직임을 갖게 되죠. 그리고 천골 위에는 뭐가 얹혀져 있죠? 요추가 얹혀져 있죠. 그래서 nutation이나 counter nutation이 될 때 천골, 장골, 요추의 움직임이 서로 엇갈려서 일어납니다. 톱니바퀴 일어나듯이. 그래서 장골이 후방 회전을 하게 되면, 자, 천골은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전방으로 이렇게 회전합니다. 서로 엇갈리는 움직임을 갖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관절은 다 그래요. 천골하고 장골만 그런 게 아니라 장골이 후방 회전할 때 천골은 앞으로 nutation이 되면, 자, 천골이 지금 앞으로 가죠. 자, 그럼 요추는 어디로 꺾일까요? 뒤로 회전한다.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그래서 요추의 전만이 생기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counter nutation 같은 경우는 <laughs> 골반이 앞으로 전방 회전될 때 뒤로, 천골이 뒤로 회전하게 되죠. 그래서 서로 엇갈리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청결절 인대와 청극 인대는 결국엔 이 counter nutation과 nutation에 작용하는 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이다를 알아보려면, 자, 천골이 nutation이 될 때에 천골이 이런 식으로 전방으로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회전이 될 때에 청결절 인대는 여기서 보신 것처럼 청결절 인대는, 자, 천골이 앞으로 전방회전 이렇게 nutation이 되면 너무 눕혀지지, 앞으로 전방회전하지 말라고 청결 인대를 통해서 햄스트링하고 연결된 것들이 조절을 하게 됩니다. 너무 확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그러니까 결국엔 counter nutation의 작용이 되면서 천천히 nutation의 동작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지는 역할을 하는 게 뭐다? 청결절 인대다. 청극 인대는 반대로 Counter nutation이 될 때 너무 counter nutation이 조절이 안 되면서 확 넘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nutation을 통해서 counter nutation을 지지하고 조절하는 역할. 결국엔 천결절 인대는 counter nutation을 통해서 nutation이 한 번에 일어나지 않게, 너무 과도하게 일어나지 않게 조절하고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 천극인대는 그 반대이다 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골과 요추와 천골 사이의 어떤 기능적인 움직임을 조절하는 것으로 사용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nutation이 되고 counter nutation이 될 때 우리 골반은 위쪽에 천골 베이스 쪽에 골반 입구가 있고 밑에 베이스가 천골 천 밑에 부분에 골반 출구가 있겠죠. 그래서 골반 입구와 출구로, 상부는 골반 입구, 하부는 골반 출구로 나뉘는데, 이렇게 천골이 nutation 되고 counter nutation 될 때 골반 입구와 천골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nutation이 되면 꼬리뼈가 좌골로부터 멀어지게 되죠. 그래서 골반 출구가 넓어지는, 골반 출구가 열리는, 그 다음에 골반 입구는 오히려 닫히는 작용을 하게 되고요. 자, counter nutation이 되면, 뒤로 후방에서는 counter nutation이 되면 오히려 골반의 입구는 늘어나고 골반 출구는 좁아드는, 그래서 골반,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골반 저하고 유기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때 골반 저에 관련된 근육들이 거의 어디 가서 붙고 있죠? 미골, 천골의 미골하고 뒤에 직장하고 해서 골반 저를 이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천골의 움직임이 결국엔 골반저의 움직임, 기능적인 부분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장골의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주겠죠. 아까 제가 커플 모션 설명드렸다시피. 그 다음에 요추의 움직임, 아까 같이 설명드렸죠. 이런 패턴이 깨지게 되면 요추, 천골, 장골의 정상적인 패턴의 기능적인 움직임이 깨지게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골반 출구는, 골반 출구 밑에는 우리가 출산할 때 열려야 될까요? 닫혀야 될까요? 열려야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산모가 원래 임신하기 전부터 이러한 기능들이 떨어지고 건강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출산할 때 이런 골반 출구가 열리고 닫히는 거에 대한 기능적인 부분에 좀 제한이 많겠죠. 그래서 출산할 때 고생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고민해 봐야 될 거는 그러면 뼈하고 골반, 장골, 천골, 요추가 묶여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패턴적인 움직임으로. 거기에 근육들이 많이 붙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는 천골의 이런 모습이면 거기에 붙어있는 이상근이라든가 폐쇄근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근육들을 통해서 근육이 뭉쳐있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근육하고 뼈를 다 떨어뜨려 놓고 보면 얘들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근육이 우리가 굳었다고 치면 근육은 무엇 때문에 굳었을까? 라는 의문을 던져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붙어있는 뼈를 어떻게 해서 근육이 굳어서 걔들을 움직이게 했을까? 그 변화에 원천적인 힘을 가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 존재할까? 라고 봤을 때 결국엔 경막 시스템이다. CRA, 두개천골 리듬에 관련된. 자, 경막이 두개골 안에서 다 싸서 천골까지 붙죠. 그래서 경추 1번은 띄고 천골에 가서 딱 붙습니다. S2까지 가가지고. 그 관 안에는, 그 경막 관 안에는 뭐가 흐르게 되죠? 뇌척수액이 흐르게 되고, 관 안에서 액체가 수축하고 팽창함에 따라서 그 관은 장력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고, 그 관, 막으로 된 관은 뼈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두개골과 천골 사이에서 어떤 패턴의 움직임을 갖게 되죠. 그걸 우리가 flexion하고 익스텐션이라고 설명드리고 있죠. 그런 장력, 근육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뇌척수액은 우리가 숨쉬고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뇌 안에서 생성돼서 우리 몸을 발끝까지 순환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것이 그 뼈에 붙어있는 이런 막들이 그런 형태, 아까 말씀드린 nutation, counter nutation, 장골의 후방회전, 전방회전과 엮여서 변화를 일으키게 하는 원천적인 어떤 원천적으로 제공되는 힘을 적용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개골을 후두골, 전두골, 뭐 두정골, 뭐 측두골 이런 것들의 어떤 기능적인 움직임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천골에 관련된 기능적인 움직임의 정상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을 제공하겠죠. 그것이 뼈에 전달이 되고 그것에 붙어있는 근육에 붙어있는 것, 정상적인 기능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근육을 푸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지만 단순히 그냥 근육이 뭉쳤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푸는 것보다는 걔는 왜 그랬을까라는 의문을 던지고 이러한 사항들을 알고 다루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천골과 장골에는 근육만 붙어 있는 것은 아니고 지금처럼 각종 인대들, 건, 뭐 다른 막성 구조물들을 통해서 서로 커넥트 되어 있고, 그런 부정렬 상황에서 1년, 2년, 3년, 4년, 5년 계속 지속해서 히스토리를 가지면서 우리 몸이 망가져 갈 때 인대는 본연의 탄력성을 잃게 되고, 그래서 수분을 잃고 졸화되면서 탄성을 잃으면서 장골과 천골 사이에서 움직임을, 기능적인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청결절인대 천극인대를 설명하고 있지만 모든 관리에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선순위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청결절인대, 천극인대 또는 근육을 직접 컨택하기 전에 뭐부터 좀 해결해 주는 게 좋을까요? 그곳에 영향을 주는 경막 시스템에 관련된 것들을 먼저 해결해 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근육이나 인대 관련된 분들을 케어해 준다면 조금 더 제한적이지 않고 좀 더 폭넓게 많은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청결절인대, 천극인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청결절인대는 지난 시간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천극인대하고 청결절인대를 쌍으로 같이 저쪽에 가서 실기로 베드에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실기를 한번 해볼 건데 그 전에 구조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청결절 인대는 좌골 결절에서부터 가까이 오셔서 좌골 결절에 붙어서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결절에서부터. 그 다음에 천골 극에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얘는 청결절인대, 얘는 천극인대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청결절인대는 천골을 후방으로 당기는 힘을 통해서 nutation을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 천극인대는 그 반대로 상호 보완적으로 천골에서 움직임을 만들어준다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청결절 인대를 보려면 좌골 결절을 먼저 찾고, 미골 찾고, 천골과 만나는 부분 경계를 찾고 선을 그어서 들어가시면 돼요. 천극인대는 자, 좌골 결절을 먼저 찾고 좌골 결절에서부터 수직으로 5cm에서 6cm 정도 올라오신 다음에 거의 수평면에서 약간 위로 해서 이렇게 붙거든요. 여기에다가 손이 이렇게 컨택이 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선생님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그럼 nutation 상태로 되어 있으면 둘 중에 뭐, counter nutation 되어 있으면 둘 중에 뭐, 이렇게 골라서 답을 찾아서 하시려고 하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기 때문에 어느 둘 중에 하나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하실 때는 청결절인대, 천극인대 두 개를 동시에 작업하시면 돼요. 그래서 청결절인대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천극인대 찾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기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좌골 결절을 먼저 찾죠. 선생님, 좌골 결절을 찾고 꼬리뼈 미골 찾고 천골이 만나는 부분 경계면에서 일직선으로 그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바로 뭘까요? 청결절인대. 그래서 가볍게 터치하고 힘줘서 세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가볍게 터치해서 살짝 들어갔는데 뭔가 표면부터 딱 배리어를 만난다 그러면 그 압력 그대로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꽤 오래 기다려 주셔야 돼요. 한 2분에서 3분 정도는 충분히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작업을 할 때는 아프고 불편하던 쪽만 하시는 게 아니라 양쪽 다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천극인대는 어떻게 될까요? 좌골결절 찾았죠. 5에서 6cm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이쪽 라인, 꼬리 미골하고 천골의 하면에 붙어 있는 요 라인으로 딱 찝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방향은 이래도 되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편하신 대로 이대로 청결절 인대 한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양쪽을 제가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그런데 이 작업 하기 전에 우리 천골 저 하는 작업 배웠었죠. 그걸 하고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떨까요? 당연히. 예. 그 천골 저는 골반 저하고 연결되는 부분이잖아요. 아니, 골반 저는. 아까 제가 골반 저하고 천골, 장골 이런 부분들이 다 연결돼서 천골의 움직임하고 연결돼서 골반 출구 열리고 닫히고를 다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누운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 우리는 보통 하늘을 바라본 자세에서 골반저를 했었잖아요. 이 자세에서 하셔도 돼요. 골반저를 찾고 골반 결절을 찾고 좌골 결절을 찾고 안쪽으로 들어서 결절의 빈 공간 사이로 뼈 따라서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좌골 결절 하는 거 요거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이것 또한 같이 사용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골반의 움직임이 천골의 움직임이 앞쪽에 방광의 기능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했었고, 골반저를 설명드리면서 그런 부분들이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천골이나 골반에 관련된 어떤 불편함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요? 요추 쪽에 관련된 불편함. 근데 단순히 허리가 아프고 골반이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방광의 기능하고는 엮어서 생각을 못하고 계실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게 단순히 골반 아프고 천골 아프고 요추 쪽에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 그것과 연결된 앞쪽의 장기들, 골반 장기들, 방광, 자궁, 직장에 관련된 부분의 기능하고도 연결해서 같이 해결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딱 정확하게 답을 찾아서 요추가 아플 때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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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 아니라 이런 환경을 이해하고 그 환경의 불편함들을 제거해주는 이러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부분들을 적용하면 이분이 처음에 오셔서 저한테 호소하지 않은 부분들까지도 같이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인체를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훨씬 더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골반 저하고 이런 부분은 지난 시간에 다 했고 청결절 인대부터 한번 해볼게요. 해서 그대로 좌골결절 찾고 미골 찾아서 선 그어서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한 손으로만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보통은 위에 상부 쪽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느껴지고 하부 쪽은 약간 빈 공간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두 손을 겹쳐서 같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하나는 좌골결절 근처, 하나는 천골 근처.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청결절하고 바로 이쪽 편에서 천극인대를 하지 마시고 청결절 인대 할 때는 반대편에 가서 반대편 청결절 인대를 해결하고 천극인대로 넘어가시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 저쪽 가셔서 하셔도 되고 여기서 하셔도 되고, 좌골결절 찾고 꼬리뼈 찾아서 일직선 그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잘 옮기지 않고. 자, 이 청결절 인대가 지금 밑에 가서 좌골결절에 붙으면서 어디랑 연결되나요? 후방, 예, 햄스트링하고 연결이 되죠. 그럼 여기에서 제가 손을 이렇게 대고 있지만 여기에서의 어떤 변화가 타이트하고 긴장되어 있는 햄스트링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너무 많이 줘요. 그래서 사실 햄스트링은 손으로 힘을 줘서 풀거나 막 releasing 하는 동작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변화를 줄 정도로 굉장히 파워풀한 결과가 나옵니다. 이런 연결성들을 좀 알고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천극인대는 자, 좌골 결절에서 5에서 6cm 올라온 다음에 천골의 하면에 전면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이렇게 선을 그어서 여기다가 손을 대시면 돼요. 이렇게.
가볍게. 이 골반 쪽에서 아까 제가 이 작업 하기 전에 골반 전화 좌골결절 작업을 같이 해주면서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골반 자체 안에 골반강 안에 압력이 변하게 되거든요. 그게 위쪽 횡격막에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아래쪽으로 발바닥까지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영향을 줘요. 그래서 강하게 힘으로 하지 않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배리어만큼만 딱 느끼고 그 압력으로 기다려주시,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호흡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건 결국엔 신경계 변화가 생기는 거죠. 릴렉싱해지기 시작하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수면에 빠지기 시작. 편안해지죠. 손은 천골의 근처 장골에 내가 대고 있지만 여기서 일어나는 긍정적인 이완의 반응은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 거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어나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를 만지고 척추를 보고 골반을 보고 천골을 보고 발바닥을 보고 각각의 구조물들을 보고 앞쪽에서 내장기를 보는 것들이 그 해당 부위에 불편한 것을 해결하기 위함으로만 사용되는, 그거는 부수적인 것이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디에 손을 대든 전신에서 일어나는 반응, 변화들을 선생님들은 항상 집중하고 살펴보시고 그렇게 일어난다는 걸 알고 계시면서 사람을 보셔야 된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좌골결절 찾고 5에서 6cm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죠. 그대로. 시간이 없을 땐 동시에 작업할 수도 있겠죠. 여기다 대고 좌골결절을 해준다거나 뭐 여러 가지 내가 처해진 상황이나 어떤 이런 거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러한 테크닉들은 그냥 무기창고에 있는 총이나 대포나 칼이나 여러 가지 종류일 뿐이에요. 근데 그것들을 증상에다가 사용하면서 증상으로만 이해하고 이런 테크닉, 이런 테크닉, 이런 테크닉으로만 사용하세요라고 하면 그 환경에서 변화가 있거나 다른 변수가 있는 것에서는 대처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는 건 테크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연결성이나 환경들을 이해하고 그 환경 안에서 맞춰서 내가 가진 적절한 무기를 꺼내서 사용을 할 때에 이것과 연결된 전신의 반응을 통해서 이 사람이 가장 불편한 것도 해소가 되겠지만 나한테 미처 얘기하지 않은 곳까지도 긍정적인 변화를 통해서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의미를 여기에다만 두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불편하다고 하는 곳에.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천골이 nutation이 되면 미골이 들리겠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 사이의 공간이 넓어질까요? 줄어들까요? 넓어지죠. 골반 출구가 넓어지고 대신에 여기는 앞으로 돌아오니까 이 공간은, 위쪽 공간은 입구, 골반의 입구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부분들, counter nutation이 되면 밑에는 좁아지고 위에는 넓어지고. 그래서 산모들이 <clears throat> 출산할 때 nutation과 골반의 후방회전이 잘 이루어져야 골반 출구가 열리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디와 연결이 돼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횡격막하고 연결이 돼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출산할 때 호흡을 시키고 하는 것들이 횡격막의 강한 수축을 통해서 아기를 압력을 변화를 줘서 서서히 출산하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거든요. 결국엔 오늘 배운 이런 작업들이 횡격막, 호흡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고, 그런 것에 원천적인 힘을 제공하는 것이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경막 시스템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막으로도 설명이 가능하고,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청결절인대, 천극인대 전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